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6장을 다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456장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101편 5절에서 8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01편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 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에 의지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01편의 마지막 단락은 다윗의 시선이 개인의 내면, 개인의 결단을 넘어서 우리 공동체 전체를 향하고 있습니다. 모두를 안전하고 믿을만한 공동체로 만들어가기 위한 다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된 경건은 이와 같이 개인의 윤리, 개인의 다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속해 있는 공동체의 그 안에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왕으로서 자신이 세워가야 할 공동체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분명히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권력자의 그저 고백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책임을 자각한 지도자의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어떤 무엇인가를 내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렇게 한번 해보게 되겠다 결단을 할 때 여러분 한 사람이 결단할 수 있겠지만 그 결단은 결국 우리 공동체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선한 영향력이 작지만 그 물결처럼 일어나면 그것은 파도가 되어서 우리 전체에 큰 역동적인 은총으로 내려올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다윗은 이 공동체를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화목하게 만들까라고 했을 때 이 공동체를 파괴하는 것으로 위험한 것으로 판단하는 것이 바로 이 말입니다. 말. 이 말은 사람에게 사람을 세우고 격려하기도 할 수 있지만 사람을 무너뜨리기도 할 수 있습니다. 5절에서 고백하는 것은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 표면적으로는 아닌 것 같은데 은근히 상대방의 터졌나 상대방 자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을 내가 멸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미워서가 아닙니다. 공동체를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라도 그 일을 그냥 넘어가지 않고 이웃을 헐뜯는 것은 그냥 넘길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보통은 그냥 넘기죠. 이 정도야.
오죽하면 저럴까? 라고 넘기기 십상인데, 다윗은 이 이웃을 헐뜯는 말을 하는 그 사람을 그냥 넘기지 않겠다라고 하나님께 먼저 다짐을 하고 공동체에도 그렇게 선포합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무섭게 마치 감시하고 감찰하면서 다스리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가장 함께 믿고 살아가야 될 공동체의 신뢰를 깨뜨리는 것이 바로 이 잘못된 말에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이 말의 문제를 개인의 성격으로 축소하지 않습니다. 공동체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구조적인 악으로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나도 모르게 상대방의 약점이나 허물을 들추어내서 그 사람을 잘 모르는 사람에게, 제3자에게 잘못된 인식을 심어 넣어서 그 관계를 망쳐버린다면 이거는 공동체를 하나 둘, 공동체 하나 둘 깨지는 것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교만한 자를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성경에서 교만은 모든 죄의 뿌리입니다. 악의 뿌리를 교만으로 설명하고 있는데, 이런 교만한 사람을 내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최소한 자신의 주변에는 이런 사람이 없도록 하겠다. 교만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 자신이 들어가 있는 형태가 바로 이 교만한 사람의 모습일 겁니다. 교만한 사람이 공동체 안에 들어오면 질서를 무너뜨린다. 이제 다윗이 오늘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다짐하고 있는 가장 최종적인 이유는 공동체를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사람의 모습은 그렇게 크고 위협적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별것 아닌 것 같은데 그냥 하나둘 용납해 준 것이 오히려 공동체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다윗은 이 경건을 어떤 빼기, 마치 덕지덕지 붙어있는 필요 없는 것들을 하나둘 떼어내는 형태로 이렇게 세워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걸 다 떼어내고 그 다음에 세울 사람, 붙일 사람을 찾습니다. 6절에 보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그 사람을 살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6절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족함은 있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자신을 공개하고 이렇게 충성된 모습으로 어디에서나 유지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을 가까이 두겠습니다.
다윗은 이런 다짐 때문에 그랬는지 실제로 다윗 곁에는 다윗과 함께하는 목숨을 함께 나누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군인들뿐만 아니라 일반 백성들까지 신뢰를 구축한 사람들이 다윗 곁에는 참으로 많았습니다. 도망치는 와중에도 사울왕이 얼마나 많이 다윗을 괴롭혔습니까? 그런데 그 도망치는 와중에도 그 곁에, 다윗 곁에는 늘 사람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도망자 입장에서는 들통날 확률이 높아지는데 오히려 다윗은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다윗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에게 제대로 된 정보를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행했던 것은 이렇게 남을 헐뜯는 사람에게 징계를 하고 충성된 사람에게는 보상을 주는, 이렇게 어찌 보면 당근과 채찍을 동시에 사용하는데 관계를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서 기준을 철저하게 세우고 이렇게 개인의 호불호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가 얼마나 충성된 사람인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 교만한 사람이다 라고 판단되면 그에게 징계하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가까이 두겠다 라고 하니 그의 다짐이 곧 열매로 나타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결국 그를 다윗을 지켰던 사람들은 이렇게 충성된 사람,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 사람을 헐뜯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다윗 곁에 끝까지 남아서 다윗과 함께 이 이스라엘을 든든한 나라로 세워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누구와 함께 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충성된 자를 찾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 사람을 헐뜯지 않고 사람을 존귀 여길 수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들을 싸움을 잘하느냐 못하느냐 보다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가, 거기에 기준을 두고 가까이 사람을 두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공동체의 향방은 누구를, 지도자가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하느냐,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통령 곁에 뭐 간신, 자기의 욕심을 채우고 이런 사람들만 수두룩하고 거짓말하는 사람 수두룩하다면 어찌 이 나라를 제대로 섬기며 봉사할 수 있겠습니까? 지도자 곁에 충성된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일반 백성들의 삶이 풍요로워지는 건 당연한 이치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대통령 그 한 사람의 인품이 마음에 들거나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공동체, 우리 나라를 바르고 제대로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주변에 욕심이 가득한 사람, 남을 헐뜯고 남을 비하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이 국민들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충성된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위해서 그런 개인의 욕심을 내려놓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헌신하는 우리 공무원들, 또 이 권력자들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거짓을 허용하면 그 공동체는 결국 무너집니다. 7절에도 한 번 더 언급을 합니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사람은 내 목전에 서지 못하게 할 것이다. 거짓을 행하는 사람을 그 사람 최소한 내 집안에 들어올 수 없다. 분명히 그 중에는 유익, 어떤 목표를 이루기에 빠른 길로 인도할 사람도 있을 건데 다윗은 그 빠른 길이 아니라 바른 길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최소한 거짓말을 하지 않아야 된다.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게 막아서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노력들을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떤 것들은 빼내고 어떤 것들은 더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다짐에 대한 실천을 한 번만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 8절에 보시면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겠습니다. 다윗이 <clears throat> 하려고 있는 이 개혁은, 이 거룩한 모습은 일회적인 모습이 아니라 지속적인 실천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다짐하고 있습니다. 아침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반복성 그리고 일관성을 강조하고 있는 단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룩은 결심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어떠한가가 중요합니다. 말은 거짓을 멀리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늘 그에 가까이 두는 사람은, 거짓을 조장하는 사람 가까이 둔다면 누가 그 삶을 믿어주겠습니까?
생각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지만 말과 행동이 그 생각을 따라가지 못하면 이 결단은 그냥 수포로 돌아가게 될 겁니다. 근데 다윗은 아침마다 자기 자신을 새롭게 했습니다. 반복적으로 이 불편한 내용들을 늘 상기하면서 충성스러운 사람, 진실한 사람을 가까이에 두고 거짓을 행하는 사람은 마치 먼지를 떨어내듯이 그 사람을 자신의 집에 들이지 않겠다라고 매일같이 다짐하고 새롭게 하는 이 결단이 매일의 습관이 되었을 때 다윗은 정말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인정받고 사랑받는 진짜 좋은 지도자로 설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101편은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한 번 정도는 묵상했으면 하는 좋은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의 결단으로 출발해서 공동체를 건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고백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 한 분 한 분이 이런 다윗과 같은 마음과 다짐으로 하나님 앞에 결단하게 될 때 우리 교회는 더욱더 튼튼해지고 건강해지고 믿을 만한 공동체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2026년을 우리 준비하면서 오늘 다윗의 마음으로 새롭게 결단하면서 내가 하나님과 우리 이웃들 앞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단으로 우리 마지막 주간을 우리 준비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시고 귀한 말씀을 읽고 듣고 또 깨우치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오늘 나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다짐과 결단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빼내야 될 것을 단호하게 결단하면서 빼게 해주시고 함께 해야 될 사람들을 찾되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 성실한 사람들과 함께 우리 2026년을 새롭게 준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